꿈이 있는 여자를 공감해주는 새콤달콤한 오감방송.
존재로 공감받고 싶은 엄마이자 여자인 우리.
행복한 삶을 위해 꿈을 응원하는
행복한 코나와
친절한 루샤의 엄마도 여자다.
엄마도 여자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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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또 뵈니까 너무 반갑네요.
<laughs> 네,
그렇죠.
<laughs>
예.
너무 반가워요. <laughs>
<laughs> 저번 편에 이어서 어린왕자 북앤컬처 작은 도서관의 유지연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네, 제가 유지연님을 전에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알면 알수록 정말 보석 같은 분이에요.
음. 음, 네.
그런데 그렇게 보석 같은 분이 또 어제와 다른 나 이렇게 해서 매일 또 글을 쓰고 있는 걸 제가 보면서 아, 정말 근면성과 성실함은 정말 어디 도망가지 않는구나.
아, 네.
<laughs> 그런데 우리가 볼 때는 항상 되게 성실하고 바르고 그러신데 또 어제와 더 성장하고 싶어 하시는 그 다른 나, 그 어떤 의미에서의 변화일까요?
아, 제가 한번 꽂히면 좀 바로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음, 네.
근데 루샤님께서 꾸준히 뭔가 하는 거를 계속 에스엔에스에 올리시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눈에 띄지 않았는데 작년 연말에 이제 딱 눈에 딱 띄더라고요.
음, 네.
그게 뭐냐면 습관 홈트예요. 그래서 막
음, 네.
어.
이제 습관을 한 가지씩 계속 매일매일 올리시는 걸 보고 아, 이거 딱 그래가지고 저도 바로 십이 기로 신청을 해가지고 매일매일 조금씩 변화되는 과정을 기록하기 시작했는데요.
<laughs> 어, 네.
처음에 변화되는 걸 좀 알아채지를 못했어요. 근데 이게 꾸준히 모이고 한, 한 달, 두 달, 세 달 뭐 이렇게 진행이 되면 조금씩 변하더라고요.
음.
지금도 저도 보면 처음에는 어, 뜀뛰기, 저는 뜀뛰기를 많이 <laughs> 했거든요. 그래서 뜀뛰기 세 번, 다섯 번 뭐 이렇게 하는 것도 굉장히 조금 힘들고 했는데 뭐 일, 이백 번 뛰는 거는 숨 많이 안 차고 뛰게 되고, 그다음에 뜀뛰기 발목 접질러서 뜀뛰기를 그만두니까 또 이제 플랭크를 하니까 삼십 초 버티기도 되게 힘들었는데 한 일주일 정도 하니까 일 분 정도는 이제 조금 힘들게 버티기도 시작하고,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제가 책을 좀 많이 읽게 됐어요.
음, 네. 음. 오. 오, 네. 음, 음.
더. 그래서 책을 읽는데 매일매일 원래는 한쪽씩 읽자 했는데 이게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한 달에 어 제가 다른 책들도 읽지만 그 관련된 책을 읽는데 한 권 이상을 기본적으로 일 점 오 권에서 이 권 정도 충분히 읽게 되더라고요.
네. 음.
그런데 그걸 또 인증을 하게 되니까 그 책의 저자분께서 또 제 블로그랑 에스엔에스에 딱 보셔가지고 격려를 해주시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래서 그런 면에서도 좀 많이 변화가 있었고요.
음, 네.
그리고 제일 큰 변화는 가장 옆에서 보는 사람들이 저의 좋은 점이 조금씩 발견되니까 같이 하기 시작했어요.
음. 어, 네.
그래서 가족들도 이제 한 가지씩 정해서 그걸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변화되는 모습이라고 생각이 돼요.
음, 그렇네요.
네.
어, 습관헌트의 변화.
엄마가 어, 그쵸.
네. <laughs>
<laughs>
엄마가 변하니까 남편도 변하고 아이들도 변하고.
네.
아, 너무 멋지시.
너무 좋았어요.
이범영 작가님 뿌듯하실 것 같아요.
어, 이범영 작가님의 원래 목표가 전 국민의 가족들의 물결 습관이었는데 유지연 님이 거기서도 거의 뭐 공동 일 위를 계속하고 계세요.
<laughs> 아, 그러시구나.
<laughs> 제가 그 추천한 해서 너무 뿌듯한 그런 느낌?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 아, 그 처음에 일할 때 오셔가지고 소개하실 때 옆집 아줌마, 그다음에 뭐 볼 수 있는 엄마 뭐 이렇게 하셨는데 그러면은 두 아드님이 계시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엄마. 네. 네.
음, 소개에 가장 먼저 써주셨던데 어, 아드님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궁금해요.
아, 저희 아이는 중삼, 초등학교 육 학년 올라가는 남자아이들 둘인데요.
음, 네.
중삼 되는 이제 아이는, 아, <laughs> 이게 중이를 거쳤잖아요.
<laughs> 어, 네.
네.
<laughs>
이게, 어, <laughs>
아들 듣고 있을 거예요. <laughs> 걸러서 해주시는 걸로.
<laughs>
<laughs> 네.
아, 다른 사람들이 다들 두려워하고 있는 갱년기와
음.
음.
맞먹는다는 <laughs> 사춘기 그 과정을 거치고 있는 큰 아이인데, 제 사실대로 말하면 중일 때하고 중이 일 학기 때까지는 좀 학교에까지 불려갈 정도로 굉장히 급변하는 <laughs> 모습을 보였었어요.
네. <laughs> 어, 네네. 음. 음.
아.
네네.
근데 큰 문제를 뭐 범법을 지르거나 학교에서 뭐 큰 사고를 쳐서 학폭위가
<laughs>
네.
열리거나 그런 거는 아닌데
음.
네.
워낙에 모범적으로 지내던 아이가 한순간에 확 변하게 되니까 선생님이 좀 걱정이 되셔가지고 학부모 소환을 하셨더라고요.
어, 네. 음. 어, 네.
어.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많이 다잡아주고 좀 잘 지내고 있고, 둘째는 육 학년 올라가고 있는데, 아, 그 아이는 이제 목표가 뚜렷하게 정해져 있는 아이예요.
네. 음. 음.
좀 고지식한 면도 있고 해서 군인이 되고 싶다고.
음. 오.
어, 벌써 뚜렷한 꿈이 있는데요.
어,
예.
오, 네.
네.
<laughs>
그래서 다행이죠.
<laughs>
<laughs> 언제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한 이 년 정도
음.
음.
태양의 후예를 보고.
아.
오.
<laughs>
<laughs> 근데 다른 꿈으로 바뀌지 않더라고요. 다른 아이들은 이제 많이 바뀌었다고
어.
음.
하는데 바뀌지 않고 해서 공군을 가고 싶어 해요.
어, 멋져요.
네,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일월 달?
음.
일월 달 초였나? 그때 어, 공군 항공과학고등학교라고 있어요.
어, 네.
공군에서 이제
아.
음, 음.
교육을 해주는 고등학교가 직업적인 그 기술 고등학교가 있거든요. 마이스터고가.
음, 네.
그래서 거기도 한번 견학을 갔다 왔어요.
음.
작은 아이 때문에 진주까지.
<gasps>
저는 견학 다녀온 사진을 보고
음.
네.
아, 당연히 첫째 아이, 중학생인 첫째 아이가 이제 얼마 안 남은 고등학교 탐방을 간 거겠지 했다가 어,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음. <laughs> 어.
<laughs> 와,
네, 둘째 아이가 가고 싶어 하고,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그거에서 이제 첫째 아이가 조금 심경의 변화를 보여서 자기도 뭔가 해보고 싶다고,
네.
음.
그래서, 어, 프로파일러가 되고 싶다고 이렇게
오.
아.
또 얘기를 해서 다음에 사월 정도에는 경찰대학교 또 신청하는 게 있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그거 신청해서 한번 큰 아이를 위해서도 갔다 올 예정입니다.
아니, 너무 훌륭한 엄마신데요.
아우, 그러네요. 예.
네.
네, 근데 이제 저희 아이들이 이렇게 잘할 수 있는 거 중에 두 가지를 조금 꼽을 수가 있는데, 음, 한 가지는 저희 아이들은 존댓말을 늘 써요.
음.
음, 네.
저희는 이제 반말을 쓰기는 하지만 아이들은 처음부터 존댓말을 써가지고 저희한테 반말을 하지 않거든요.
<laughs> 음. 음.
어른들한테는 바-, 절대 반말을 쓰지 않아요.
음, 네.
그래서 존댓말을 쓰니까, 어, 사춘기를 겪더라도 이제 크게 와닿지는 않고 그냥 편안하게 그렇게 지내, 지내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저희한테 덤벼도 이렇게 말해도 되나?
<laughs>
<laughs> 반항을 해도
네.
어.
<laughs>
<laughs>
<laughs> 네, 존댓말로 하니까 크게 오지 않는 거예요.
아.
음.
이게 그리고 나서 이게 언어가 심각해지면 폭력이, 몸적인 폭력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전혀 없고
네. 음.
음.
그렇게 해서 너무 잘 지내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음악을 해요. 어릴 때부터 큰아이는 일 학년 때부터 플룻을 하고 작은 아이는 삼 학년 때부터 트럼펫을 해요.
아. 네.
근데 그걸 주도하는 사람이 아빠거든요.
아.
와.
그래서 아빠가 이제 아마추어 오케스트라에서 클라리넷을 또 취미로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이들을 같이 관악의 <laughs> 세계로 이끌고 있어서 아무래도 공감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대화가 더 잘 되고 같이 보내는 시간이 많아서 조금 유연하게 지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아, 가족 음악회도 즉석에서 열릴 것 같은데요?
아, 그 정도까지는 아직 아니긴 한데 연습을 하고는 있습니다.
아, 그래서 네.
네.
유지연 님도 그래서 갑자기 악기를 <laughs>
<laughs> 나도 뭐 하나 해야겠다.
아,
네.
<laughs>
네, 어, 좀 그런 게 없잖아 있어서
어.
음.
예.
저도 첼로를 시작했습니다. <laughs>
아,
이야,
네,
첼로요?
진짜.
네.
<gasps> 와, 그 되게 큰 몸집을 갖고 있는 첼로를,
음.
네, 그래서 남편이 열심히 하라고 첼로 케이스를 거금을 주고 사줘가지고 <laughs> 부담이 돼서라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와.
<laughs> 네.
아, 진짜 그 지금 말씀해 주신 것 중에서 반말을 절대 하지 않는 거에서 오는
음.
네.
그 어디까지 선을 지킬 수 있는 그거 부부간에도 그러잖아요.
네.
음. 반말하지 않으면 아주 심한 싸움은 되지 않는 것처럼
아, 맞아요.
음.
어, 아이와 부모 관계에서도 그것도 하나의 좋은 팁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음, 어렸을 때 그 버릇 들여놨었어야 되는데 <laughs> 지금 잠시 아쉽네요 이제.
그렇네요. 근 근데 저희 큰애 같은 경우는 저희도 존댓말을 썼거든요.
네.
그리고 저는 동생들이랑 같이 살았는데 제 동생들이 존댓말 쓰게, 그러니까 가끔씩 엄마는 그냥 반말 아이가 해도 받아주잖아요. 근데 이제 옆에서 이모들이 엄마인데 존댓말 써야지 이렇게 해가지고 존댓말을 썼는데 어느 날 이제 사춘기 지나고 많이 커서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아.
엄마랑 통화하는 거 듣더니 애들이 니네 엄마 계모야? <laughs> 왜 그랬더니 너 왜 엄마한테 존댓말을 해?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에 몇 달은 잘 지내더니 갑자기 어느 날 나 이제 엄마한테 존댓말 안 쓸 거야 이러는 거야.
선언.
응.
<laughs> 억울했구나.
아.
아.
예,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대학생이고 커가지고
음.
네.
저랑 통하는 것도 많고 같이 하는 일도 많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반말을 쓴다고 이제 얘가 컸으니까 존중의 마음이 없지 않다라는 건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친구같이 지낼 수
네.
음.
있는 그런 마음도 있는데 사실 존댓말 쓰는 게 좋아요.
음. 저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근데 정작 저는 친정, 친정 엄마한테
아.
<laughs>
반말을 써서 그래서
아. 확실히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엄마한테 존댓말 쓰거든요.
아,
아빠한테도
음,
네.
마찬가지고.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아, 존댓말 써서 가까운 느낌이 안 나. 이러니까 저희 아이들하고는 또 친구처럼 했던 것 같아요.
음,
그게
아.
음.
다 있나 봐요.
음, 네.
그리고 이 악기로 그 어디서도 보니까 학교 폭력을 없애는데 음악을 하는 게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악기 일 인 일 악기 다루기 뭐 이런 것도 우리 학교에서도 했었었는데 아이들이 악기를 다루는 것도 본인이 좋아하지 않으면 시키기 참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음, 저는 피아노 치는 남자가 멋있어가지고 <laughs> 우리 아들들한테 한번 <laughs> 시켜보려 했으나 육 개월 넘기기 어렵더라고요. <laughs>
제가 피아노를 시켰다가 그렇게 실패를 했어요.
음,
그래서
그렇군요.
음.
악기를 바꾼 거예요.
어. 아,
아, 그러셨구나.
아,
바꿔봐야 되겠다.
어,
네.
<laughs>
네네.
어, 아이들을 오케스트라에 쫙 데리고 가서 한번 공연을 본 다음에 저
음.
음.
악기 중에 어떤 게 너는 마음에 드니? 이렇게 해서 접근하기 쉬운 악기로.
음.
간지나는 걸 고르게 해야 되겠군요. <laughs>
<laughs> 저기 첼로나 하프 고르면 어떡해요.
어, 예.
<laughs> 그거는 비용이 너무. <laughs>
네, 저 포기할게요. <laughs> 아, 그래서 이거 하다 보니까 개인적인 꿈은 아까 과학 강사라고 하셨어요.
음.
네.
음, 강사 되게 다양한데 그중에서 딱 과학 분야.
네.
사실 우리 엄마나 여자들은 과학 어려워하잖아요. 근데
음.
그렇죠.
어, 그때 또 과학 분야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전공이 화학공학이거든요.
음.
아, 그 핫하다는 화공과
네.
네. 아, 공대 아형이시군요.
나오셨군요.
네.
<laughs>
아, 그래서 화학공학을 전공을 했는데 요번에 카페 다른 분한테 넘기고 나서 보니까 어떻게 아셨는지 저한테 과학 수업 의뢰를 하시는 분들이 좀 있었어요.
음. 어, 네.
그래가지고 어, 고등학생도 컨설팅 해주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거 과학이 나한테 또 하나의 탤런트구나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교과 과학이 이제 주로 들어오는 이제 문의 사항이었기는 했지만 이렇게 과학 얘기를 해주면 나도 재밌고 그 아이들도 조금 더 쉽게 과학을 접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음.
그리고 이런 재미를 학생들만 알면 안 되잖아요.
<laughs>
<laughs> 그래서 조금은 어른들도 우리 요즘에 인문 강좌 많이
어, 네.
네.
듣잖아요.
어, 네.
그래서 과학 강좌도 많이 생기기는 했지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성인들한테도 알려주고 싶어서 어, 과학 강사라고 정했는데 요즘에 제가 책을 읽으면서 상대성 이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배우고 있거든요.
음. 음. 어, 네, 네.
너무 재밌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어, 그러시구나. <laughs>
정말 탤런트만.
아,
<laughs>
어려운데.
네.
아, 관점을 확 뒤집어 놓는 이런 상대성
음.
아.
이론을 다시 배우니까 너무너무 재밌어서 아, 이게 과학의 참 묘미지 <laughs> 이러면서 성인들한테도 한 번씩
음.
네.
강좌를 개설해서 들려주면 좋겠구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그래서 또 화학공학과 나오셨다고 하니까 이과 성향도 있으시고 아까 코딩도 배우고 자격증도 있어서 언플러그드 중심으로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그렇게 배우게 되신 계기가 궁금해요.
네. 아, 제가 아직 지도는 정확하게 해보지를 못해서 이제 실습만 조금 했었고요.
음. 음, 네네.
어, 작은 아이도 이제 주변에 대학교 그런 데 가서 코딩을 한 일 년 정도 배웠거든요.
음. 네.
그리고 큰 아이도 보니까 정보 시간에 코딩을 배우더라고요.
네, 해요. 음, 음.
음.
어, 근데 엄마가 정작 코딩에 대해서 모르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작은 아이도 자기가 뭘 배우고 왔는데 막 설명을 하는데 제가 못 알아듣고 막 그러고 있는 와중에 어, 제가 살고 있는 지역 의정부에서 평생교육원에서 코딩에 대해서 이제 개설이 됐더라고요.
음. 네. 어, 네.
그래가지고 얼른 신청을 했죠.
음음.
그래서 그거 강의를 꾸준히 삼 개월 동안 듣고 그리고 공부를 또 열심히 해서 <laughs> 마미랜서 쪽에서 네, 그래서 거기서 코딩 시험을 봐서 또 강사 자격증을 취득하게 됐어요.
어, 네. <laughs> 아, 마미랜서.
네.
쓰리시티 일 급 따신 거예요?
네, 일 급까지는 못 되고 이 급 그때 조금 제가 공부를 시험 기간에 조금 미흡하게 해가지고 아쉽게 이 급을 땄어요.
음. 아, 그러셨구나.
너무 제가 아쉬웠어요.
어, 충분히 일 급도 따실 만하신데. 저는 턱걸이로 일 급 붙었습니다.
어, 너무 축하드려요.
<laughs>
<laughs> 네.
네.
전문 뭐 아이씨티 막 이러니까 제가 끼어들 틈이 없었네요.
어, 쓰리시티.
<laughs> 네, 쓰리시티. 네, 안 들립니다, 귀에. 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제가 좀, 아, 그래서 혹시 저희 독서 모임 마음에 드신 게 아니었을까.
음.
행성과 별이 있어서.
<laughs> 그렇네요.
<laughs> 네, 저는 뭐, 천별 뭐 이런 거 생각하면서 책행성 독서별이라고 한번 했었는데, 왜냐하면 여기 팟캐스트에 나오시는 분들도 보면 정말 다 하나의 별처럼 되게 다 하나 반짝반짝하는 그런 재능들이 있으신데, 아, 다 이렇게 자존감이 많이 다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예요.
<laughs>
왜 경력을 이동하고 하면서, 아, 내가 또 다른 사회에 나와서 어떤 일들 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 걱정 많이 하시는데, 오늘 방송 들으면서 아, 나도 이것저것 한번 많이 배워보고 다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랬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꼭 여러 개를, 아, 남이 강요해서는 아니지만 내가 관심 있었던 분야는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음.
음, 맞아요.
네.
앞으로 미래는 직업을 몇십 가지 가져야 되는 그런 세상이 오고 지금도 우리 세대도 적어도 다섯 가지 이상은
네.
음.
체험해 본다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예전에는 뭔가 많이 하고 이러면 재주가 많으면 굶어 죽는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요즘은 재주가 많아야 사는, 그래서
그렇죠.
맞아요.
이것저것 다 융합해서 새로운 분야를 만들어내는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네. 네.
네.
같아요.
그래서 유지연 님이 그런 힘을 얻으신 게 또 독서의 힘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럼 독서 모임 지금 하고 있으시면서 읽으신 책 중에 아,
어, 네.
네.
이건 정말 인생책이다, 아니면 요 근래에 읽으셨던 책 중에서 이런 책 읽으시면 다들 좀 이렇게 동기부여가 돼서 다시 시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책이 뭐가 있을까요?
아. 아, 가장 최근에 읽은 책은
음, 네네.
어.
말그릇이라는 책인데 작년에 나왔던 책인데 한참 많이들 읽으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 요번에 읽었거든요.
음.
그래서 책행성 독서별 거기에 또 윤쌤이라고 계시는데 그분이 또 궁금했어 우주라는 책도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읽었고요.
오, 네.
근데 말그릇이라는 책은 자신의 말을 말그릇을 가꾸고 깊고 넓게 크게 만들어갈 수 있게 하는 그런 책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 관심을 갖고 말을 경청하고 질문을 이어갈 수 있게 그렇게 돕는 책이라서 어, 대인관계에서 굉장히 유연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요즘에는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데 조금 부드럽게 되고 날서지 않게 그렇게 지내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음. 네.
그런 거에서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이 돼서, 그리고 무겁지 않고 무겁지 않은 주제를 가볍게 너무 깊게 그리고 나한테 너무 감명 깊게 그렇게 써주신 책이라서 말그릇이라는 책을 또 추천하게 됐고요.
음. 음. 네.
여기서 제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구절이 하나 있어서 <laughs> 제가 가지고 왔어요.
어, 어, 네. 네네.
읽어드릴게요.
네.
당신이 하는 말이 누군가를 일으키고 다시 달리게 할 수 있기를, 누군가를 위로하고 사랑할 수 있기를, 무엇보다 당신의 소중한 사람을 지킬 수 있는 힘을 가지길 응원한다.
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좋네요.
굉장히 아름답죠, 글이.
네.
네, 그래서 말그릇이라는 책 추천하고요. 또 하나는 요즘에 제가 상대성 이론에 대해서 <laughs> 아, 너무 꽂혀가지고 <laughs> 그게 어, 궁금했어 우주라는 청소년 책이에요.
음, 어, 네. <laughs> 음.
이거는 성인 책이 아니고
아, 네네.
네.
청소년 필독서예요.
음.
근데 상대성 이론, 특수상대성 이론을 좀 그림을 굉장히 간단하고 아이들도 읽어도 아, 이거가 상대성 이론이야?
음.
이렇게 간단하게 그렇게 써주신 책이 있어요.
<laughs>
네.
어.
그래서 이 책은 아이들은 조금 이제 교과를 하기 전에 쉽게 물리를 접할 수 있게 만들고 어른들한테는 좀 학창시절 때 제대로 배우지 못했던 부분을 쉽게 알려주는 책이라서 그래서 궁금했어 우주 이 책을 좀 추천하게 됐습니다.
음. 어, 궁금하네요. 궁금했어, 우주. <laughs>
<laughs> 어, 아이한테 한번 읽어보라고 해야 되겠어요.
어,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과학을 좀 재미있게, 어, 하게 하기 위해서.
네. 네. 그림도 너무 눈에 딱 띄게 그려져 있어요.
어.
음.
네.
그래서 아이들도 쉽게 볼 수 있어요.
네. 어, 이게 윤쌤님 감사하네요. <laughs> 그래서 또 좋은 어떤 일도 있었다고 들었는데 그 책을 인스타그램에 올렸다가 네.
네, 이 책을 이제 다 읽어서 인스타그램에 딱 올렸더니 이 저자분께서 어떻게 저를 아시고, 아, 물론 해시태그를 다 <laughs> 해서 오셨을지도 모르겠지만 어, 읽어주셔서 감사하다는, 그러면서 저한테 다른 책도 이제 곧 나올 너무 멋진 책도 추천해 주시고, 그다음에 어, 제가 이렇게 독서를 할 수 있게 응원도 해주시고, 그런 어, 인증?
오. 어, 네. <laughs> 음. 아, 그러셨구나.
간증?
음.
<laughs> 뭐 그런 뜻깊은 저자와의 만남도
어, 네.
아,
있었습니다. 네.
아, 되게 뿌듯하고 재밌고 기쁘셨겠어요.
네.
어, 네. 너무 신기했어요.
음, 책을 읽으면 그런 기쁜 일도 생기는군요.
<laughs>
네.
그럼요.
<laughs>
<laughs> 요즘 워낙 에스엔에스 상에서 작가분들이 블로그나 이런 검색 다 하세요.
네.
내 책을 누가 읽고 서평 썼는지 그다음에 해시태그 다 찾아가지고 그런 거에 대한 감사 표현을 잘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laughs> 그러셨군요.
너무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laughs> 네.
자, 추천하는 책도 들었으니 이제 저희의 공식 질문, 인생 키워드 있으시면 세 개 정도 부탁드릴게요.
음, 제가 조금 그때그때 하는 즉흥적인 면도 있어서 요 최근에 인생 키워드가 있다면 독서, 습관, 그리고 가족이에요.
음, 네, 네. 네, 네. 어, 네.
어, 독서는 좀 개인적인 역량 높이고 많은 컨텐츠를 전문성 있게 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이잖아요.
음.
그래서 많은 좋은 분들을 만날 수 있는 독서 모임도 중요해가지고 독서가 인생 키워드가 되기도 했어요.
음음. 음 네. 네.
그래서 뭐, 그리고 제가 직업을 바꿀 때마다 항상 책을 많이 읽기 때문에 독서는 정말 인생 키워드라고 할 수 있죠.
어 네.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올해부터 시작했던 습관 홈트.
음.
이게 생각보다 저를 점검하고 긍정적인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최적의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작은 습관을 하나하나 만들어가면 언제는, 언제나 나는 더 멋진 사람이 돼 있고 습관을 꾸준히 할 수 있다는 그런 느낌, 성취감 그런 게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돼요. 그래서 습관 홈트가 더 많은 인생 키워드가 되기도 하고요.
음. 네.
그다음에 하나는 마지막으로 저의 가족.
음.
제 일부죠.
<laughs>
<laughs> 가족을 빼면 좀 다른 분들도 그러시겠지만 아마 상상할 수 없는, 네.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존재들이기 때문에 친정 엄마를 비롯해서 늘 저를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는 저희 동반자인 남편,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laughs> 그 꾸러기들, <laughs> 아들들, 어, 늘 제가 힘을 낼 수 있는 원천이죠.
음. 네.
네.
아 멋집니다.
아, 방송을 빌어서 그 원천이신 동반자 남편과 어, 미니미 아들들한테 <laughs> 한번 영상 편지
네.
감사 음.
한번. <laughs>
아, 음, 엄마야. <laughs> 아, 남편은, 어, 늘 뭐든지, 어, 내가 하고 싶다는 거를 격려해주고 응원해줘가지고 너무너무 고맙고, 솔직히 말하면 명절 때도, <laughs> 이번 명절도 그렇지만 친정을 먼저 생각해주고 배려해주는 <laughs> 네, 그래서 너무너무 고맙고, 아들들은 아, 늘 이기적인 엄마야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늘 저를 응원해주고 따라 지지해주고, 아, 불편함이 있어도 오늘도 빨래를 널어줬거든요.
<laughs> 어 네. 어 멋지 멋집니다.
<laughs> 네. 그래서 아들들도 너무 고맙고 항상 사랑하고 저희 친정엄마는 늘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아.
아우, 진짜 정말 사랑이 퐁퐁퐁 묻어납니다.
그러게요.
네, 이렇게 바쁘게 일하던 직장인에서 저희 사실 정말 바빴잖아요. 학회에서 국제학술대회도 하고 심포지엄에 뭐 정말 지방 출장 자주 가고 막
그렇죠. 아, 네. 네.
음.
일주일씩 비운 적도 있고 그랬던 직장인에서
음.
네.
아이 키우기나 개인의 쉼을 위해서 다시 집으로 돌아가시는 이런 어머님들, 특히 육아 때문에 아이들 지금 요새 입학 시즌인데 그걸로 인해서 뭐 저도 아홉 시 등교 때 굉장히 타격을 많이 입었고
네. 그쵸.
음
<laughs>
<laughs> 네, 정책 생각할 때 좀 워킹맘 생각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원치 않지만 이제 직장인 커리어를 내려놓고 들어가시는 엄마들한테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조금 잠시 멈추었다가 다시 나올 수 있다는 뭐 희망적인 얘기라든지 아니면 토닥토닥 해주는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아, 지금은 조금 엄마들이 많이 힘드시잖아요.
음.
그래서 조금 내려놓고 토닥토닥이라는 그런 단어, 그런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집으로 가면 물론 열심히 일하고 다시 집으로 가면 육아를 하고 살림하고 너무 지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은 내려놓고. 제가 카페 운영할 때 손님들 중에서도 아, 진짜 아이들 데리고 육아에 정말 지쳐가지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음.
음.
계셔요.
음.
그러면 제가 <laughs> 차 한 잔 편히 드시라고 아이들 봐줄 때도 많았거든요.
음, 네.
근데 그 시간이 너무너무 그 어머니들한테는 소중한 시간이거든요. 그 육아를 전담하고 있는 전업 엄마들도 물론 그렇겠지만 일터에서 일하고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서 또다시 육아를 시작하는 그런 엄마들은 쉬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조금 본인의 시간을 어느 정도는 조금 가졌으면 좋겠어요.
음.
이제 뭐 이동하는 시간이라든지 그런 거를 자기만의 시간이라고 정의를 딱 해놓고 멍 때리거나 책 읽거나 아니면 조금
음.
팟캐스트 들으시면 되겠네요.
어, 너무 좋죠. <laughs>
<laughs> 이런 토닥토닥 방송을 들으면 되겠네요.
네. 그리고 저는 제일 좋았었던 게 회사 다닐 때 저만의 시간을 만드는 게 점심시간을 이용했어요.
음.
음.
그래서 점심시간을 물론 동료들이랑 같이 밥을 먹으면 좋지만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한 사십오 분 정도를 산책을 했어요.
어.
음.
네, 그래서 그 시간이 너무 중요했거든요. 그러니까 엄마들도 조금 자기만의 시간을 만들어서 혼자만의 시간을 여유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좀 공간을 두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네.
아유, 좋네요. 아, 이제 또 마지막 질문이 됐는데요.
<laughs>
네. 아쉽네요.
어,
많이 아쉽네요.
<laughs> 네.
아쉽죠.
<laughs>
끝으로 엄마도 여자다 방송을 듣고 계시는 많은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제가 특별할 거 없는 주변에 흔한 옆집 아줌마 중 한 명이거든요. <laughs> 근데 흔하지 않게 직업을 완전히 다른 분야로 세 번 정도 바꿨잖아요.
음.
그리고 지금도 진행 중이고 아마 십 년, 십오 년 정도 후에는 또다시 다른 직업으로 찾아서 열심히 변화를 하고 있거나 다른 직업으로의 전환을 시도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런 일들을 모두 우연으로 일어나지는 않거든요.
음, 음.
그래서 조금은 이기적으로, 아까 저희 아이들이 저한테 했듯이
음.
이기적인 엄마야.
조금은 <laughs> 이기적이고 이기적으로 살고 있는데 그게 오로지 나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가족들도 내가 행복해야 우리 가족들도 행복하잖아요.
<laughs> 음.
음, 네.
그리고 우리 가족들뿐만 아니고 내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모두 행복해하는 그런 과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만들어가는 거라서 이건 누구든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음.
처음 한 발 디디기가 쉽지가 않지 그 한 발을 디디고 나면 왜 자전거 굴러가듯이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라서 엄마들도 용기를 내고 조금 본인이 하고 싶었던 게 있으면 아, 내가 우리 아이들 때문에, 우리 남편 때문에, 시댁 때문에, 아니면 아, 이 나이가 아, 너무 많이 든 거 아니야?
음. 음.
이런 거 다 생각 접어두시고 한번 발을, 첫 발을 내뎌, 내디뎌 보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오, 용기 얻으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것 같고요. 아, 한, 한 말씀 한 말씀이 전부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laughs> 옆집 아줌마의 이야기.
네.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뭐 우리 블로그에 스카넌트 매일매일 인증하는 거 보면서 다시 눈에 딱 꽂혔다고 하셔가지고 스카넌트 에스엔에스 인증 굉장히 감사하고요.
네. 네.
<laughs> 그리고 아까 첫 발을 내디디시라는 말 얘기해 주시니까 그 윤서연 작가님 책에서 징검다리 하나를 놓는 것과 같다는
네. 네.
음.
그 말도 생각이 났어요.
네, 너무 좋아하는 말이에요.
음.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한 발 한 발 너무 갑자기 무슨 스카이다이빙 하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징검다리 하나씩 놓는 것처럼 음, 지금 듣고 계신 어머님들도 좋은 길을 또 한 발씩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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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엄마도 여자다 청취자 여러분, 저는 유지연님 말씀 중에 이기적으로 오롯이 나를 위해서라는 말에 되게 꽂혔거든요. 어, 온, 나를 위해서 이기적으로 할 수 있는 일 많이는 못하실 것 같으니까 딱 한 개 생각해 보시고 내일부터 시도하시는 그런, 어, 행동으로 옮기시는 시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꼭 만나요.
꼭 만나요.